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자세히 들여다볼 자료는요. SK하이닉스 주가 관련 뉴스랑 분석 보고서들입니다.
아, 네. 최근에 그 30만 닉스라고 정말 오랜만에 최고가 찍었었죠.
네, 맞아요. 12년 만이었는데. 근데 바로 다음 날 주가가 확 빠지면서 시장에 깜짝 놀랐습니다.
그렇죠. 어떤 투자은행 보고서 하나가 딱 나오면서 시작된 건데요. 이걸 계기로 보니까 SK하이닉스의 현재 실적 기대감하고 또 미래, 특히 HBM 있잖아요. 고대역폭 메모리. 이 시장을 둘러싼 기대랑 우려가 어떻게 부딪히고 있는지 이게 명확하게 드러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자료들 보면서요. SK하이닉스 주가가 왜 이렇게 흔들렸는지, 그 근본 원인이 뭔지, 또 전망이 왜 이렇게 엇갈리는지 그 핵심 근거들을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단순히 주가만 볼 게 아니라 현재 반도체 시장의 어떤 중요한 흐름을 읽는 계기가 될 수 있겠네요.
그럼요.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우선 상황을 보면 7월 14일에 SK하이닉스가 30만 원 넘어서면서 와, 분위기 정말 좋았잖아요.
네, 완전 축제 분위기였죠.
그런데 바로 다음 거래일에 거의 9% 가까이 급락했어요.
네, 그게 골드만삭스가 투자 의견을 중립으로 낮추는 보고서를 내놓은 직후였죠.
하루 만에요. 시가총액이 19조 원 넘게 사라졌다고 하니까 와, 투자자분들은 정말.
그렇죠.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경험이었을 겁니다.
골드만삭스가 구체적으로 뭘 지적한 건가요?
핵심은 이거예요. 미래 경쟁이 심해질 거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HBM이랑 일반 메모리 수요 좋아서 올해 실적 좋을 거다. 이건 맞는데, 근데 2026년쯤 되면 경쟁사들이 막 따라오면서 HBM 시장 경쟁이 아주 치열해질 거라는 거죠. 이렇게 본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미래 이익 증가세는 둔화될 수밖에 없겠죠.
아, 그런 논리군요.
네. 국내에서도 미래에셋증권이 비슷한 시기에 이미 주가의 기대치가 많이 반영됐다 이러면서 중립 의견을 냈었고요. 작년에 모건스탠리 보고서 나왔을 때도 비슷한 흐름이었잖아요. 그때도 주가 한번 크게 흔들렸었죠.
근데 진짜 흥미로운 건 그렇게 골드만삭스가 경고했는데 바로 다음 날, 그러니까 7월 18일에는 주가가 더 안 빠지고 오히려 좀 안정됐어요.
네, 맞아요. 장중에는 27만 5천 원까지 다시 오르기도 했고요.
그리고 전날 그렇게 팔아치우던 외국인 투자자들이 다시 순매수로 돌아섰단 말이죠. 한 640억 원 정도.
네, 맞습니다.
근데 또 기관은 계속 팔았어요. 한 450억 원 넘게 순매도 했고요. 이 엇갈린 움직임은 뭘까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여기서 이제 다른 시각이 나오는 거죠.
아, 다른 시각이요?
네. 예를 들어 한국투자증권 같은 곳에서는 그 골드만삭스의 우려가 아직은 좀 너무 이르다, 시기상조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SK하이닉스가 이미 전체 D램 매출에서 절반 이상을 HBM으로 벌고 있거든요.
벌써 그렇게 비중이 큰가요?
네.
그리고 경쟁사들, 뭐 삼성전자나 마이크론 같은 것들이랑 비교했을 때 아직은 원가나 수율, 그러니까 불량 없이 제품 만들어내는 비율이요. 이게 더 유리하다는 분석이에요. 게다가 지금 HBM 시장 자체가 AI 서버 투자 때문에 뭐랄까 폭발적으로 크고 있잖아요.
그렇군요.
네.
그럼 그 분석대로라면 SK하이닉스가 당분간은 시장 주도권을 계속 쥐고 실적도 계속 좋을 거다 이런 얘기네요.
그렇죠. 그래서 한국투자증권은 목표 주가 34만 원이랑 매수 의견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거고요. 특히 이제 곧 24일에 2분기 실적 발표되잖아요.
네네.
만약 그때 실적이 시장 기대치를 확 넘어서면 주가도 다시 힘을 받을 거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아하. 결국 보면 지금 상황은 명확하게 보이는 현재의 실적 강세하고 또 아직은 오지 않은 미래의 경쟁 심화 가능성. 이 두 개가 아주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모습인 거죠.
네. 기술주, 특히 성장 기대감이 큰 산업에서는 종종 보이는 그런 긴장감이네요.
맞습니다. 혹시 청취자분들 중에 기술주 투자하시는 분 계시다면 이런 상반된 분석들 속에서 어떤 점을 더 중요하게 봐야 할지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리를 좀 해보면요. SK하이닉스는 현재 AI 시대의 핵심 부품, 이 HBM 시장을 확실히 이끌면서 아주 강력한 실적을 내고 있다. 이건 분명한 강점입니다.
네, 그건 그렇죠.
하지만 동시에 경쟁사들이 분명 추격해 올 거고 그 결과로 미래의 가격 경쟁이 심해질 수 있다. 이런 잠재적 위험도 같이 부각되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투자자들이나 분석가들 시각이 이렇게 첨예하게 갈리는 거고요. 미래 예측이 현재 가치 평가에 바로 영향을 미치는 거죠.
네, 전문가들 분석까지도 이렇게 엇갈리는 상황인데요. HBM 시장이랑 SK하이닉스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계속 관심 갖고 지켜보신다면 곧 발표될 2분기 실적이라든지 아니면 경쟁사들의 어떤 기술 개발 소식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구체적인 정보들이 중요하죠.
그런 정보들을 통해서 앞으로 방향성에 대해 여러분만의 판단을 한번 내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득 이런 질문이 드네요. SK하이닉스의 미래 가치가 결국 자체 기술력 우위로 결정될까요? 아니면 이 거대한 AI 시장 성장이라는 파도에 더 좌우될까요?
아, 정말 중요한 질문이네요.
어쩌면 진짜 동력은 우리가 아직 보지 못하는 또 다른 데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